네, 안녕하세요. 남동공단에 위치한 남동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남동공단 공장 가운데서 이제 2층 공장으로 임대가 이루어지는 한 50평 정도의 임대 면적입니다. 소형 공장으로 분류할 수 있는 공장이고요. 제가 공장에 방문했을 때 이제 보수 공사를 이제 진행하고 있었던 그러한 모습입니다. 천장은 이제 텍스 마감되어 있는데 이제 페인트 공사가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조명은 이제 형광등에서 이제 매립 LED 형태의 조명으로 모두 교체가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이제 본 공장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서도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바닥의 모습이 이제 타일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를 이제 설치해서 조금 하중이 나가는 이제 제조는 좀 하기가 어려운 그러한 모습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냥 가벼운 임가공이라든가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대표님들, 그리고 창고 형식, 그리고 사무실이나 연구소 개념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법한 그런 공간입니다. 공장에 이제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본 공장의 장점은 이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이제 공장 내부에 있다는 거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판넬로 여기 지금 벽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이쪽 부분의 벽은 이제 사무실의 형태로 공간을 나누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전기공사 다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요. 제가 내부 수리하기 전에 공장을 미리 한번 방문했을 때에는 이제 이 바닥의 타일이 일부 이제 깨진 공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최대한 이제 비슷한 타일의 모습으로 해서 이제 보수공사까지 이제 완료가 된 그러한 모습입니다. 창문은 이제 양쪽, 이쪽에 창문이 있고 그 반대쪽에 창문이 나 있어서 이제 환기도 좋고 채광도 좋은 그런 공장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본 공장의 장점은 이제 대로변에 이제 접지해 있는 그러한 출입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중량이 나가거나 조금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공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에서 한번 촬영한 모습이고, 자, 공장 내부의 모습, 사무실 내부의 모습도 한번 봐볼게요. 자, 제조를 할 수 있는 공간 안쪽에 들어와서 요 사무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의 모습이고요. 화물 리프트가 보이는데 이 화물 리프트는 2층 공장에서 바로 이제 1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물 리프트가 이제 공장 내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임대 면적은 50평이고요. 자, 보증금 800만원, 월차임은 80만원입니다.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남동탑 부동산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